기존 안전진단에서는 작업자의 그 안전에 변수들이 많이 발생을 하거든요. 예를 들면 서해대교나 이순신대교 같은 경우는 주탑의 높이가 한 280m 정도 됩니다. 점검자가 로프 하나에 의존해서 육안 점검을 해야 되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가장 문제가 되는 거는 전문 인력의 감소입니다.
한강철교의 철제 구조물이 뚝 떨어졌던 아찔한 사고 기억나시죠?
국내 시설물 수는 약 12만 개 정도 되는데 그 노후 시설물들이 지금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는 추세이고,
그 사고가 전형적인 인재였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시설물을 관리하는 분들이 통상적으로 한 1년에 60개 정도 관리를 하고 있는데 이제 시설물을 관리하는 것 자체가 지금 매우 이제 열악한 상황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코매퍼 대표 김달주입니다. 코매퍼는 세상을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기존 노동 집약적인 안전진단 방식에 디지털화 기술을 접목하여서 디지털 안전진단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한강철교, 그리고 올림픽대교, 원효대교, 서해대교, 이순신대교, 지금은 교량 데이터가 가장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학부 시절에 도시건설, 쉽게 말하면 그냥 토목 베이스고요. 대학 시절에 은사님을 통해서 공부를 왜 해야 되는 목표, 목적을 알게 되었거든요. 2학년 때 교수님께서 이제 들어오시자마자 이제 얘기하신 게, 본인이 하고 있는 연구는 일본이 이제 토지수탈을 위해서 일제강점기 때 우리나라를 측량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 지금 와서 보니 불부합이 좀 많이 이제 발생이 되는 거예요. 많게는 396m 정도 불부합지가 발생하는 곳이 있는데, 공간정보 쪽 이런 학문들은 이런 불부합지도 해소할 수 있고 국민의 재산권 보호를 할 수 있다라는 게 저한테 좀 가장 강렬하게 좀 와닿았었고, 이런 기준들이 세계적으로 우리나라를 따라올 수밖에 없게끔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일본이 우리나라에 대한 공간정보에 대한 기술들을 따라가야 되게끔 만들어서 그걸로 좀 보여주고 싶었던 마음이 좀 컸고요. 그래서 이제 저는 원래 이제 취업을 지적불부합지에 대한 해소를 하는 LX 한국국토정보공사라고 인턴을 6개월 정도 했었거든요. 인턴이 끝나고 사기업으로 들어가서 업무들을 하다가 미래를 좀 생각을 했을 때 더 성장할 수 있는 회사인가 불안했었거든요. 너무 답답해서 이제 지금의 은사님을 찾아뵙게 된 거였고요. 근데 그때 이제 또 은사님께서 그러면 너가 원하는 연구를 연구실에 들어와서 한번 해봐라. 지적 불부합지 해소에 대한 연구를 이제 하려고 이제 교수님 밑으로 이제 들어가게 된 거죠. 바로 이제 한 달 반 정도 이제 공동 연구를 진행을 하면서 이게 사업성이 너무 있는 거예요. 교수님께 바로 지금 드론을 통해서 할 수 있는, 접목할 수 있는 분야들이 좀 많을 것 같다. 이걸로 좀 창업을 하겠다. 아직도 기억나는데 맨 처음에 말을 바로 이렇게 못 하시고 저를 뭐 이런 친구가 다 있지라는 이제 표정으로 이제 저를 이렇게 보시더니 교수님께서는 이제 허락을 해주시고 이제 관련된 연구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을 만들어 주셨거든요. 저희가 2019년에 시작을 하였고, 교량을 첫 번째 대상으로 이제 선택한 이유가 교량이 가장 어려워서 이제 선택을 하게 된 거였고, 가장 쉬운 거는 경쟁업체들이 출발선이 좀 같다고 좀 생각을 했었고요. 차별성을 얻기 위해서는 시도하지 않은 것들 먼저, 가장 어려운 것을 먼저 이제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교량에 대한 부분을 이제 해결하고 이제 서비스를 제공한다라고 하면은 다른 건축물 분야라든가 댐, 터널, 도로, 공간정보 분야에 대한 부분은 기본 틀에 넣어서 바로바로 이제 저희가 시스템을 뺄 수 있어서 이제 교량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사실 시설물이 커질수록 안전성 검증의 중요도는 이제 높아지는 반면에 사람이 접근할 수조차 없어서 건설된 이후에 현재까지 안전진단 자체를 수행하지 못하는 구역도 많이 있고요. 사람이 이제 육안으로 점검을 했을 때 점검자도 사람이다 보니까 착오가 발생할 수도 있고요. 기입 자체를 또 잘못할 수 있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점검자의 그 안전 또한 좀 많이 문제가 되고 있는데, 예를 들면 서해대교나 이순신대교 같은 경우는 주탑의 높이가 한 280m 정도 됩니다. 점검자가 로프 하나에 의존해서 육안 점검을 해야 되는 것도 있고요. 해상에 있는 그 다리의 특성상 바람이나 돌풍이 많이 부는 매우 이제 열악한 상황이에요. 그리고 가장 문제가 되는 거는 전문 인력의 감소입니다. 국내 시설물 수는 약 12만 개 정도 되는데 그 노후 시설물들이 지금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는 추세이고, 기존의 시설물을 관리하는 분들이 통상적으로 한 1년에 60개 정도 관리를 하고 있는데 놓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작업자가 가서 육안조사를 하는 걸 대체하기 위해서 드론, GIS 시스템, 라이다 시스템, 모델링 시스템, AI, 빅데이터 이 6가지의 공학기술이 합쳐져야 데이터를 수집을 하고 처리를 해서 조합해서 결과를 토대로 AI에게 내가 원하는 손상 정보 도출해줘, 검출해줘. 그리고 이 결과들을 토대로 이제 자동 reporting이 또 되는 거죠. 기존 이제 안전진단, 안전점검 같은 경우는 기간이 통상적으로 한 1년 정도, 코매퍼는 서해대교 같은 경우 1년에서 이제 3개월로 기간 단축을 할 수 있었고, 금액은 기존에는 10억 정도, 이제 코매퍼 같은 경우는 한 80% 정도 기존에 발주된 점검 비용으로 최소 3개에서 5개까지 디지털 안전 점검을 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한강철교를 처음 이제 코매퍼가 디지털 안전진단 진행을 했었는데요. 일단 부딪혔습니다. 국토안전관리원이든 도로공사든 진단회사들을 전국으로 list up을 해서 전화를 다 돌렸고요. 저희 기술을 발표할 수 있는 자리를 좀 마련해달라. 전화로만 했을 때는 모든 분들이 대부분 거절을 하셨고요. 그냥 소개자료 그냥 이메일로 그냥 보내주세요. 죽기 살기로 이제 더 이렇게 전화 돌리고 도중에 국토안전관리원 분이 허락을 해주셨고, 이런 안전진단 시장 신기술에 대한 거부감이 좀 많이, 많이 있으세요. 발표할 때 이제 어떤 시각적인 데이터들을 어떻게 이렇게 좀 잘 보여줘야 관리자분들이나 점검자분들 저희 기술을 좀 찾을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좀 많이 했었는데, 종류별로 이제 모델을 다 이제 외장하드에 담아가지고 거기서 일일이 다 보여드리고, 이런 교량 같은 경우는 이런 기술을 접목해서 이런 결과물을 나올 수 있다, 시연을 통해서 전달을 드린 것도 있었고, 저희 기술을 이제 설명을 해서 이 한강철교에 대해서 이제 저희 기술을 좀 접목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었습니다. 이거 여기서 이제 모든 걸 보여드려야겠다 해서 진짜 장인이 한 땀 한 땀 하는 것처럼 좀 진행을 했었고, 계약 건수가 이제 한 개 한 개 이렇게 늘어나게 됐었습니다. 한강철교, 그리고 올림픽대교, 원효대교, 서해대교, 이순신대교, 지금은 교량 데이터가 가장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디지털 시설물 안전진단 시스템에 대한 걸 개발을 하였잖아요. 근데 그때 그런 표준들이 국내에도 없었는데 알고 보니 세계적으로도 그런 표준이 없던 상황이었어요. 저희는 이제 국내를 생각해서 이걸 개발하게 된 건 아니고 글로벌로 이제 진출하기 위해서 이제 개발을 했던 거였거든요. 해외에서도 우리나라의 표준, 우리나라의 시스템을 좀 활용할 수 있도록 좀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고, 이제 한 달 전에 스위스 제네바에서 그 국제 표준 기구인 ITU에 두 개의 기고를 올렸어요. 첫 번째로는 뭐 디지털 시설물 안전진단 시스템, 그리고 이제 랜드 시스템 두 건 다 이제 채택이 되었고요. 랜드 시스템 같은 경우는 기존에 수작업해서 정밀 지도를 만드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걸 수작업으로 하지 않고 이제 AI가 이제 그걸 검출할 수 있게끔 하는 시스템이기도 하고, 지적 불부합지에 대한 것도 이제 해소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저희가 개발을 추가적으로 또 진행을 하게 된 거였고, 솔직히 좀 많이 놀란 건 중국 분들이 너무 많은 기고문을 올렸다, 위기감이라고 해야 될까요? 우리나라가 IT 강국이라고 하는데 실체를 보니까 중국 분들은 계속 이제 기고를 계속 올리는 상황이고, AI 같은 경우도 빨리 이제 표준이나 시스템 개발에 대해서 이제 보급이 되지 않는다고 하면은 중국에게 다 밀리겠구나, 위기감을 좀 느낀 부분이 있었고, 디지털 시설물 진단 시스템 관련해서 시장이 연평균 11.8%씩 이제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고, 국외에서도 이런 시스템들이 도입이 되지 않는 상황이어서 빨리 국외로 이제 빨리 퍼뜨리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좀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저희가 20년도부터 이제 준비를 한 부분이 있어서 별도의 문제없이 채택이 되었습니다. 코매퍼의 비전은 전 세계의 모든 지형 지물을 3D화 하는 게 저희의 목표거든요. 이 3D화를 통해서 시뮬레이션이나 예측을 통해서 그 사고가 발생할 수 있는 전조 증상들을 미리 파악을 해서 대비를 할 수 있게끔 하는 역할을 또 하고 싶고요. 전문성의 보편화라는 이제 그런 공간들을 이제 마련을 해줘서 전문 인력이 감소하여도 점검 시장이 나아갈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중간 역할을 하려고 많이 이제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드론으로 이제 데이터 수집을 하는 데 있어서도 최적의 경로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제 사전에 이제 짜가지고 드론 비행 자격증만 있으면 비전문가도 시스템을 활용하게 되면 준전문가가 될 수 있는 거죠. 그 데이터를 취득하고 저희 시스템에 이제 업로드를 하게 되면 자동으로 이제 그런 결과들이 산출이 돼서 관리 주체들이나 기업들이 그 내용들을 확인할 수 있게끔 하는 거죠. 안전이라고 하는 정의는 등한시하면은 배가 돼서 돌아오고요. 안전에 대해서 꾸준하지 않는다고 하면은 꼭 사고로 이어지더라고요. 그런 꾸준함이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